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이들의 눈시울을 적시게 한 감성장인 가수 안성훈 씨의 진솔한 이야기와 그가 부른 감동적인 무대, 엄마꽃 라이브 무대의 전 과정을 함께 돌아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방송의 한 장면이 아니라 누군가의 인생 이야기이며 가족과의 추억, 그리고 우리가 쉽게 지나칠 수 있는 부모님의 헌신에 대한 깊은 감정을 담고 있습니다. 안성훈 씨는 과거 서신내 고향 리포터로서 약 11개월 정도 전통시장을 다니며 어르신들을 만났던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그는 일로 부모님을 마주한 경험은 거의 없었다고 고백하며 부모님과 함께 있는 건 늘 행복하지만 막상 함께 일을 하게 되면 혼이 나는 경우도 많다고 웃으며 이야기했습니다. 어느 팬분이 팔찌까지 만든 팬클럽 회원이었다고 자랑스럽게 말했지만 동시에 일은 잘 못한다고 욕을 들은 비밀스러운 일화도 전했습니다. 이런 겸손한 모습 속에서도 그는 팬들과의 따뜻한 교감을 잊지 않았고 팬분들이 자신에게 어떤 기대를 갖고 있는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함께 출연한 손원수 씨는 마치 안성훈 씨가 혼나는 모습을 은근히 즐기는 것 같았고 두 사람 사이의 유쾌한 케미가 방송 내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특히 안성훈 씨는 50에서 60대 여성 팬들에게 절대적인 지지를 받고 있다며 시골 어머님들은 자신에게 몰리지만 아버님들은 손원수 씨 쪽을 더 좋아한다고 농담을 던졌습니다. 아버님들이 내 아내 마음을 뺏어갔다 고 질투심을 보였다는 얘기는 모두를 폭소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어릴 적 맞벌이 하시는 부모님 대신 외할머니와 시간을 많이 보냈고 방학 때마다 시골에서 트로트를 들으며 자란 경험을 이야기했습니다. 이처럼 어린 시절부터 노래와 자연스레 가까워졌고 그 덕분에 어르신들과의 교류에 익숙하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양한 아르바이트 경험을 통해서도 책임감과 성실함을 배웠기에 어떤 일이든 잘 배워서 해낼 자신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안성훈 씨는 이번 프로그램에서 일을 하면서도 자신의 매력을 보여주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는 저는 어릴 때부터 아르바이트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알려주시면 잘할 수 있어요. 혼내지 마시고 따뜻하게 가르쳐주시면 좋겠습니다. 라며 어르신들에게 도움을 부탁했습니다. 이야기의 흐름은 자연스럽게 그가 부를 엄마꽃이라는 노래로 이어졌습니다. 이 곡은 안성훈 씨가 직접 작사한 곡으로 들을 때마다 감정이 더욱 깊어진다고 했습니다. 무대 위에 선 그는 잔잔하면서도 애절한 목소리로 오래된 사진 속 어머니의 젊은 시절을 떠올리게 했고 자식들을 위해 희생했던 그 모든 순간을 노래로 풀어냈습니다. 그가 부른 우리 엄마 젊었을 적에 눈물이 있나요 눈물이 나요. 나 때문에 변한 것 같아 라는 가사는 스튜디오에 있는 모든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관객석에서도 눈물을 흘리는 분들이 있었고 함께 출연한 박혜리 씨 역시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그녀는 이 노래는 아무리 계절이 바뀌고 시간이 흘러도 우리 마음속에 지지 않는 꽃 같다 고 말하며 이 무대의 진정성을 인정했습니다. 제작진은 원래 손원수 씨에게는 노래를 시킬 계획이 없었다고 밝혔지만 안성훈 씨가 손원수도 노래 정말 잘한다 며 강력히 추천해 결국 그도 무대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다만 안성훈 씨의 무대가 너무 인상 깊었기 때문에 이어서 노래를 부르기엔 부담이 컸다는 후일담도 전해졌습니다. 그는 공연을 못하게 되면 손원수 씨가 대체 무대에 올라가는 걸 상상한 제작진의 농담에 크게 웃으며 서로를 챙기고 응원하는 모습이 방송 내내 따뜻하게 그려졌습니다. 단순한 말장난처럼 들릴 수 있었던 그 순간에도 안성훈 씨는 웃으며 손원수 씨를 다정하게 바라봤고 그 눈빛에는 단순한 동료를 넘어선 형제애와도 같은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방송이 계속될수록 두 사람의 우정은 더욱 깊이 느껴졌고 이는 많은 시청자들의 가슴에도 잔잔한 울림을 남겼습니다. 특히 제가 다 할게요 라는 말에는 단순한 책임감을 넘어서 무대와 사람을 사랑하는 진심, 그리고 본인의 자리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이날 방송은 흔한 예능이 아니었습니다. 어머니를 향한 사랑은 물론이고 어린 시절 힘들고 외로웠던 시간들, 그리고 그를 지금의 자리까지 이끌어준 팬들과의 교감이 방송 내내 묻어났습니다. 안성훈 씨는 어린 시절 어머니 손을 꼭 붙잡고 노래자랑에 나갔던 추억을 이야기하며 그때부터 지금까지 어머니는 언제나 가장 큰 힘이 되어주셨다고 고백했습니다. 엄마꽃 무대를 준비하면서 그는 수없이 울컥했으며 리허설 도중 눈물을 감추지 못하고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는 순간도 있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며 눈시울을 붉히는 그의 모습은 그 어떤 화려한 조명보다도 더 큰 감동을 선사했고 그 순간 관객들도 함께 눈물을 흘리며 공감했습니다. 엄마 라는 단어 하나로 수많은 이야기가 전해졌고 그 노래가 끝날 때쯤에는 모두가 엄마를 떠올리며 깊은 여운에 잠겼습니다. 제작진 또한 예정보다 길어진 촬영에도 불구하고 누구 하나 불평 없이 그 진심 어린 무대에 박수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한 스태프는 오늘 촬영은 촬영이 아니었다. 모두가 마음을 나눈 시간이었다. 고 말하며 눈물을 훔쳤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방송 중반에 안성훈 씨는 팬 한 명이 보내온 편지를 직접 낭독하기도 했습니다. 편지 속에는 아버지를 병으로 잃고 홀로 자녀를 키우며 살아가는 어머니와 그 딸이 안성훈 씨의 노래를 통해 위로를 받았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안성훈 씨는 그 편지를 읽다가 끝내 말을 잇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고 그 순간 스튜디오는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그가 떨리는 목소리로 이 노래가 누군가에게 힘이 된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라고 말했을 때 방송을 지켜보던 이들도 모두 함께 울었습니다. 무대를 마친 후 그는 백스테이지에서 한참 동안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누구보다 감정이 깊은 그는 무대의 감동을 곱씹으며 조용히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어 오늘도 잘했어요. 고맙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한마디에 수화기 너머에서 들려온 어머니의 울음 섞인 응원은 또 다른 이야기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노래는 그냥 무대가 아니라 제 인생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안성훈 씨의 이 말은 단순한 수식어가 아닌 그의 삶 그 자체를 대변하는 말이었습니다. 그가 부르는 한 소절 한 소절 속에는 지난 세월의 무게, 사랑하는 사람들의 온기, 그리고 노래로 세상과 소통하고자 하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감성장인 안성훈 씨의 이야기와 엄마꽃 무대를 함께 돌아봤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목소리와 따뜻한 마음은 단순한 팬덤을 넘어 우리 모두의 마음을 적시며 따뜻한 울림을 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노래가 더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